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에 맞춰서 식목일을 앞당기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산림청이 실시한 국민인식 조사 결과에서도 식목일을 이, 삼 주가량 앞당겨 삼월로 변경하는 방안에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조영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현행 식목일인 사월 오일은 광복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처음 정해졌습니다. 이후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국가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. 이날은 조선 성종대왕이 선농단에서 직접 나무를 심고 경작한 데서 유래됐습니다. 식목일 지정 당시에는 나무 심기에 적당한 기후 조건이었지만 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로 나무 심는 시기가 빨라지고 있습니다. 삼월 평균 기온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십 년에 영 점 오 도씩 상승해 천구백사십육 년 식목일 제정 당시보다 삼 도 정도 높아졌습니다.
온도 일 도 상승함에 따라서 나무가 잎이 피는 시기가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앞당겨지거든요. 심기에 적합한 시기가 한 이 주 정도 앞당겨진 것으로 보입니다.
이를 감안해 산림청이 식목일을 현행보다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앞당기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. 최근 한국갤럽에 의뢰해 국민 천여섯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식목일 날짜를 삼월로 변경해야 한다는 의견에 응답자의 오십육 퍼센트가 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응답자의 칠십구 점 이 퍼센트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나무 심기 기간을 앞당겨 운영할 필요성이 있다고 답했습니다.
산림 분야 그리고 생태 분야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수렴을 해서 과연 어떤 날짜로 식목일을 옮기는 게 바람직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한, 하겠습니다.
산림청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식목일 날짜 변경 여부를 확정하고 관련 절차 추진에 활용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조용입니다.